배우 함은정 연합뉴스 자료사진 강릉연합뉴스 유형재 기자. 걸그룹 티아라 출신의 배우 함은정이 제구 회 강릉커피축제 홍보대사로 위촉됐다. 강릉시와 강릉문화재단은 이십오일 강릉시청에서 최명희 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올해 강릉커피축제 홍보대사로 강릉 출신 가수이자 연기자인 걸그룹 티아라 출신 함은정 씨를 위촉한다고 이십사일 밝혔다. 이날 커피축제 발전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한다. 강릉 출신의 함씨는 아역배우와 걸그룹 티아라를 거쳐 이천십오 년부터 솔로 가수로 데뷔했으며 최근 인기 드라마 별별 며느리 등에도 출연 중이다. 한편 올해 강릉커피축제는 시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강릉녹색도시체험센터와 커피거리, 사천해변 등에서 펼쳐진다. 행사 첫날인 육일 오후 두 시 홍보대사 함은정 씨가 참여한 가운데 백 명의 바리스타가 동시에 핸드드립으로 관광객에게 각각의 손맛이 담긴 커피를 나누는 백인 백미 퍼포먼스로 문을 연다. 이어 커피 로스팅과 공예, 전시, 체험, 스탬프 랠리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진다. 이천구 년 시작된 강릉커피축제는 이천십팔 평창동계올림픽 개최 시기에 맞춘 겨울커피축제를 준비한다. 와이오오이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공일칠공팔이사에 공구삼오 송고.